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김치코인인 비트코인에스브이 종목에 대한 네, 우리 돌파자리 매매 전략 빠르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비트코인 그 에스브이가 왜 김치코인인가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일봉상 자, 엄청난 시세를 지금 반납한 바닥에서의 대량 거래가 터진 우리 어떻게 보면은 돌파 초입이기 때문에 자, 현재 가격에서의 위로 목표가 그리고 핵심 지지라인대를 오늘 점검해 드릴 거니까 영상 중간 그리고 마지막까지 네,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수익을 챙기시는데 전략들 잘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시청하기 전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비트코인에스브이의 이제 시가총액을 보니까요. 대략적으로 네, 이게 지금 단위가 억이니까 자, 구천억 정도가 되는 네, 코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은 약 구천억 정도가 되고, 그리고 업비트에서 거래 비중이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제 발생이 되고 있어서 네, 김치코인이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케이엑스 그리고 기타 뭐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긴 하지만 자, 업비트에서 가장 많은 네, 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에스브이의 네, 지금 과거의 차트를 보면은 자, 이천이십일 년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이 우상향 채널 상승 그리고 급락, 폭등, 급락, 폭등, 급락, 급등했다가 급락했다가를 반복하고 이 추세를 깨면서 엄청난 가격 조정이 우리 주봉상 만들어졌다라고 이제 확인이 되고요. 자, 오랜 시간 동안 네, 여러분들이 가격 조정을 거쳤다라는 거는 앞으로 칠백오십육 거래일 뒤에 네, 우리 비트코인이 반감기가 도래하면은 네, 앞으로 네, 우리 비트코인에스브이 네, 종목도 네, 큰 상승을 네, 앞으로 좀 도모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앞으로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네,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뭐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여름 정도까지는 최소한의 여러분들 중장기 반등을 노려봄으로써 네, 위로 큰 상승을 네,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뭐 중장기 전략에 대한 부분들은 뒤로 하고 이제 기술적 관점에서 단기 전략들을 좀 세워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오 분봉상으로 차트를 보면은 자, 최근에 이제 요 지지라인 때 사만 삼천 원 가격을 이탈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만 삼천 원 가격을 이탈하고 요 자리를 다시 탈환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비트코인에스브이 코인이 단기적으로는 요 사만 삼천 원, 사만 사천 원 가격이 이 차 지지라인이 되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사만 오천 원. 자, 요 가격이 네, 단기 지지라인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돌파 자리 지지선은 사만 오천 원, 그리고 길게는 네, 이 차 사만 삼천에서 사만 사천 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자, 위로 어느 구간까지 추가 시세가 나올 것인가에 대한 물음은, 자, 이게 지금 낙폭을 정말 오랫동안 가져간 코인이라서, 자, 어디서부터 되돌림 구간을 설정해야 될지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은 대략 이월 달부터 뭐 되돌림 구간으로, 이월 달부터 되돌림 구간으로서의 선을 어, 대략적으로 그어본다라고 한다면요. 자, 요 정도, 네, 여기 작년 십이월이네요. 작년 십이월. 자, 육만 팔천 원에서 최근에 자, 사만 원까지 낙폭을 확대했고, 그리고 최근 다시 사만 칠천 원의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위로 추가 상방, 과거의 핵심 지지라인 되었던 저 오만 천 원까지 이제 이 차 시세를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과거에는 이 오만 천 원에서 육만 구천 원까지 큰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가격을 방어해주고 방어해주고 방어해주면서 어떤 시세, 반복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왔던 지지선이었어요. 근데 이 지지선을 이탈했고 과거의 지지라인대를 저항받으면서 가격 조정을 크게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위로 사만 칠천 원 구간대를 돌파한 현재 비트코인 에스브이 코인의 단기 저항대가 저는 오만 천 원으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요 가격 라인대를 돌파한다면 위로 추가 상방 오만 사천에서 오만 팔천까지 여러분들 추가 시세 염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돌파 자리 목표가 일 차 오만 천 원, 이 차 오만 사에서 오만 팔천 원, 네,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추가 시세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자, 뭐 제가 그림을 좀 그려보면요. 자, 붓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 선을, 네, 여기 붓을 가지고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자, 지금 요 사만 칠천 원 가격대를 강하게 돌파했습니다. 근데 돌파하고, 자, 요 사만 칠천 원을 지켜주면서 추가 시세가 나와야 돼요. 이 선이 조금, 네, 잘 못 그려가지고 그냥 펜으로 그리겠습니다. 자, 이걸 그냥, 네, 삭제를 하고, 하고요. 자, 다시, 네, 이야기를 드리, 드려보도록 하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사만 칠천 원 가격 그리고 오만 천 원 가격 요 저항대, 자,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네, 요 사만 칠천 원 가격대를 뚫어냈을 때는, 자, 오만 천 원까지 추가 상방이 열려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요 주요 지지 라인대를 이탈하지 않고 추가 시세를 분출하면서 오만 천 원 가격을 돌파해야, 그래야 위로 추가 상방이 오만 사천에서 오만 팔천까지 이제 열릴 수 있으니까, 자, 위로는 단기적으로 오만 천 원을 돌파하는지를 체크하시고, 밑으로는 어느 가격 네, 사만 칠천, 사만 오천, 사만 삼천에서 사만 사천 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네, 반등에 성공하는지, 자, 요 부분을 분봉상으로 계속해서 좀 관심 있게 추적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이제 분봉상으로 사만 오천, 사만 팔천, 오 퍼센트씩 이렇게 박스권 구간을 좀 만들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박스권 구간에서 자, 사만 오천 원 안 깨고 반등할 때 요런 박스권이 지속된다면은 자, 요 자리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낼 수 있는 타점이니까 반등 타이밍 여러분들 밑꼬리 달고 상승 반전할 때 네, 매수 타점 잡아서 수익 실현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요 자리 사만 팔천 원을 돌파하고 추가 시세를 분출하면은 추가 상방 오만 천 원까지 네, 추가 시세 열려 있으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돌파 자리 매매 전략 여러분들 잘 숙지하셔가지고 네, 매매 전략 세워 나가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우리 비트코인 에스브이의 네, 실시간 방향성 추세 상방이냐 하방이냐에 따라서 대응 전략 변동될 때 가장 먼저 네, 우리 대응, 대응법 네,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수익 챙겨 나갈 수 있도록 추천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추천 코인으로 같이 매매 진행한 코인들 아비트럼 삼십칠 퍼센트, 하이파이 십구 퍼센트, 폴리곤 이백십일 퍼센트, 오브스 칠십 퍼센트, 앱토스 사백 퍼센트, 앱토스 백 퍼센트, 카이버 네트워크 칠십 퍼센트, 헤데라 백 퍼센트, 솔라코인 십 퍼센트, 리퍼리움 사십 퍼센트, 비트코인 십육 퍼센트, 네, 알트코인 메이저 코인들 오에서 십 퍼센트씩 어, 꾸준하게 좀 단타 수익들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어떤 코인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네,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네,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일매일 꾸준하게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단타 수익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도 소통방에서 같이 공부해 나가고 있으니까 우리 코인 시장 그리고 비트코인 에스브이 코인의 자, 실시간 전략들 같이 업데이트하고 싶으, 싶으신 분들과 그리고 돌파 구간에서의 저항 때 꺾일 때 고가 매도 네, 사인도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우리 비트코인 에스브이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네, 일환으로 여러분들이 소통방 입장 신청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고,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네, 추천 코인과 그리고 소통방 초대 링크 같이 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